네, 안녕하십니까. 평택촌놈 주식TV 테마주 적정주가 담당하고 있는 어윤학 연구원입니다. 오늘도 테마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11월 22일 목요일이고요. 오전 11시 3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어저께 녹화 파일이 올라갔다가 파일에 잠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바로 이제 좀 내렸는데, 어제 사실은 그 비트코인 테마주를 다뤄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어제 이어서 비트코인 테마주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의 시세가 굉장히 많이 지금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시세를 좀 먼저 살펴보면은요. 비트코인 같은 경우 한화로 지금 520만원대, 그리고 리플이 500원대, 이더리움 15만원, 비트코인 캐시 26만원, 이런 이제 암호화폐들의 가격 하락을 두고서 여러 가지 말이 있습니다. 비트코인 캐시 진영의 하드포크 따른 이슈, 그 싸움, 그리고 암호화폐가 이제 ETF 승인이 계속 안 날 거다라는 거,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점점 더 강화될 거라는 거 등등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, 어찌됐건 암호화폐의 가격은 지금 작년 이맘때에 비해서는 약 절반 이상 지금 내려온 상황이고요. 일각에서는 앞으로 이 가격이 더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일단 주식 투자자 관점에서는요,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테마주들 지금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현재 HTS에서 검색이 되고 있는 거는 이 네 종목 나오고 있습니다. 골드 퍼시픽, 제이씨현시스템, KG모빌리어스, 메커스 이렇게 네 종목이 있고요. 이 중에서 대장주는 제이씨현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제이씨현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컴퓨터 그래픽 카드라든지 어떤 메인보드라든지 이제 이런 거를 유통하는 이제 그런 쪽인데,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대장주로 지금 자리 잡았고요. 그리고 메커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또한 그 비덴트처럼 이제 거래소 관련된 이제 그런 테마주들 여전히 시장에서는 이제 거론은 되고 있다. 하지만 이 주가의 움직임은 비트코인이 지금 비덴트 차트인데요. 지금 보세요. 비트코인의 가격이 급상승했을 때 이제 거의 3만원대까지 올라가는데 지금은 9,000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. 오히려 비트코인의 가격보다는 그래도 낙폭이 크지는 않은, 어찌 보면 이게 좀 씁쓸한 그런 상황인데요. 비덴트 같은 경우도 빗썸 거래소하고 연관이 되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의 가격 상승과 거래량을 같이 보면은 이제 이 비덴트 매매 타이밍을 좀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제이씨현 시스템인데요. 제이씨현시스템 차트를 한번 볼게요. 제이씨현 시스템도 역시나 비트코인의 2,500만원대까지 올라갔을 때 14,000원, 15,000원 근접을 했고 지금은 5,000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메커스가 있죠. 메커스.
최근 차트 움직임이 그래도 비트코인의 어떤 가격 낙폭보다는 좀 이렇게 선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볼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는 오늘 좀 상당히 지금 반등이 나왔는데 아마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. 오늘 엑스레이 관련된 회사가 상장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이슈가 있을 수도 있고요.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골드퍼시픽 오늘 왜 강세를 보일까 봤더니요. 특별한 뉴스는 없는 상황이네요. 네, 어찌됐건 지금 이 비트코인 테마주들 중에서 제이씨현, 골드퍼시픽, 메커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케이지 모빌리언스가 있습니다. 케이지 모빌리언스도 보면은 차트 움직임은 최근에 그래도 좀 강한 반등이 좀 시도를 하고 있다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 종목들 적정 주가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덴트부터 볼게요. 코스닥 통신장비 업종이고요. 적정 주가는 12,400원, 근데 현재 한 5,900원대까지 지금 내려왔고요. 그 다음에 케이지 모빌리언스 같은 경우 현재가가 7,700원, 그런데 적정 주가는 16,700원. 자, 그리고 메커스 적정 주가 5,800원, 근데 현재 가격은 얼마냐? 4,205원. 네, 좀 이제 저평가되어 있죠? 그리고 골드퍼시픽 1,830원인데 적정 주가는 3,100원, 저평가되어 있고요. 제이씨현 보겠습니다. 제이씨현 시스템도 현재가는 5,600원, 네, 적정 주가는 8,600원. 네, 다 저평가되어 있네요. 지금 적정 주가 대비해서는 그렇고요. 지금 11월 기준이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약간의 갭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10월 말에 이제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했잖아요. 11월 초까지도. 그래서 이제 그 영향도 어느 정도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종목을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비트코인 테마주는 이제 다 반대를 하고 하는 관점이고요. 그래도 이제 그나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는 비덴트 정도? 네, 비덴트 정도. 지금 이제 전저점이 약 8,000원 정도인데 어찌됐건 전저점은 지금 깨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격대 들어가가지고 단기로 한 5% 정도? 네, 그 정도 목표로 위아래 하는 거 개인적으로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오늘은 비트코인 테마주, 네, 한번 살펴봤습니다. 내일도 다른 테마주 적정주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